안녕하세요. 이주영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정승인이 기각되지 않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한정승인은 알고 계시는 것처럼 그 망인이 돌아가신 날로부터 3개월 내에 통상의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하지 못했을 때, 즉 뒤늦게 채무초과 사실을 알게 됐을 때 그 채무초과 사실을 안 날로부터 3개월 내에 신청을 해서 그 망인의 채무를 상속받지 않게 되는 그런 제도인데요. 통상의 상속포기 한정승인의 경우에는 이 신청이 기각되는 일은 없습니다. 그런데 특별 한정승인의 경우에는 망인 채무를 뒤늦게 알게 됐다는 사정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중대한 과실이 없다는 거를 상속인이 어느 정도 입증을 해야 되고요. 그래서 그 입증을 제대로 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드물긴 하지만 그 특별한정승인 신청이 각하되거나 기각이 되고, 그래서 상속인이 망인 채무를 그대로 모두 변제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특별한정승인은 처음부터 좀 신중하게 준비를 잘 해서 신청을 해야 되고요. 이 특별한정승인의 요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, 일단은 채무가 상속재산보다 많아야 됩니다. 채무를 뒤늦게 발견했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재산이 더 많은 상황이라면 특별한정승인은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. 즉 채무를 모두 변제해야 되는 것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채무 초과 사실을 그 전까지는 몰랐어야 돼요. 어떤 독촉장이나 소장, 승계집행문 이런 걸 보고 이제 채무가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, 그 전까지는 채무 초과 사실을 몰랐어야 되고, 거기에 대해서 세 번째로 중대한 과실이 없어야 됩니다. 이 채무 초과 사실을 알지 못했고 중대한 과실이 없었다, 이 점을 입증하는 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, 통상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장이나 독촉장, 세금고지서, 승계집행문 이런 거를 받을 때까지는, 그 전까지는 채무가 있는지 몰랐고 나는 거기에 대해서 중대한 과실이 없다라는 주장을 하면 법원은 그대로 인정을 해줘요. 특별히 이걸 가지고 더 따지지 않고 특별 한정 승인을 인용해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드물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특별 한정 승인이 인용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. 어떤 경우냐면, 망인이 살아계실 때 채권자가 망인에게 소송을 제기하고 어떤 사유에서건 상속인이 그 관련 서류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이 기록으로 남아있는 경우, 이런 경우에는 그 상속인이 망인이 돌아가시고 나서 나는 뒤늦게 그 상속 채무를 알게 됐습니다라는 주장을 하더라도 법원에서 그 전에 이미 채무에 대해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, 또는 몰랐다고 하더라도 중대한 과실이 있었다라고 해서 특별한정승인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때 특별한정승인이 되느냐 마느냐는 각 상속인들마다 달리 결정될 수 있어요. 각 상속인들마다 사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그 상속인의 경우에는 특별한정승인을 받아들여주고 다른 상속인의 경우에는 또 각하하거나 기각하기도 하고 이런 결정이 내려질 수 있거든요.
그래서 이렇게 특별 한정 승인의 경우에는 드물기는 하지만 그 신청이 기각되어서 상속인이 그대로 망인 채무를 변제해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기각 결정이 내려졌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특별 한정 승인의 경우에는 좀 판단이 조금 까다로운 면이 일반의 상속포기나 한정승인보다는 까다로운 면이 있기 때문에 법원 사무관님이 잘 알지 못하고 그냥 기각 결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그 기간 내 즉시 항고, 2주 내에 즉시 항고라는 걸 할 수 있는데요. 그 기간 내에 즉시 항고를 해서 이걸 꼭 다퉈야 됩니다. 상속인들이 망인의 채무를 그대로 부담해서 빚상속을 받는다는 거는 부당한 일이거든요. 그래서 법률도 이런 부당한 일이 없도록 상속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한정승인이라든가 특별 한정승인 이런 제도를 두고 있는 것이고요. 그래서 이 제도를 잘 이용하고 준비를 잘 하셔서 부당하게 망인의 채무를 상속받는 일이 없도록 잘 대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특별 한정승인이 기각되지 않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